어, 저희가 사실 저희 극장에서 올해 이제 사월 달쯤에 가족 기획전을 열었었었는데 그중 한편으로 어, 들어오시면 돼요. 네, 그중 한편으로 저희가 거인을 상영했었고 사실 당연히 이제 감독님을 모시고 싶었는데 이제 뭐 뉴스 같은 거를 다 두들겨 봐도 감독님께서는 이제 신작 준비와 이제 촬영으로 바쁘셨기 때문에 이제 요청을 못 드렸다가 이번에 육 주년 기해서 너무 이제 저희한테는 사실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거인 육 주년 같은 좋은 행사를 감독님께서 이제 저희 극장에 제안을 해주셨는데 너무 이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이제 하면서 이제 톡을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전에 저희가 그 오늘 질문에 대해서는 관객분들 아무래도 마이크 릴레이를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이제 진행한다고 했는데 이게 저희가 이제 안내를 지금 좀 이제 수동으로지만 <laughs> 너무 죄송하게도 안내를 드릴 터이니 일단 카카오톡으로 입장 그 들어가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곳에는 사실 거의 좀 이렇게 살풀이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. 감독님 이제 좀 약간 구태의연한 질문이긴 한데 사실 거인 같은 경우는 저는 최우식이 아니면 안 됐다라고까지 얘기하고 싶어지는 어떤 부분이 있었거든요. 영화를 보면서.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좀 이렇게 시작하는 질문으로 좀 간단하게 왜 최우식이어야만 했는가, 그거에 대해서 좀 약간 여쭤보고 싶어요.
글쎄요. <laughs> 근데 최우식이어야만 했는가까지도 모르겠지만 여전히 오늘 보면서 느꼈는데 제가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했을까 여전히 미스테리이긴 해요. 그러니까 사실은 저 영화 속에 나오는 그 주인공의 가정 환경과는 전혀 반대되는 음, 환경에서 또 살았던 애고 또 캐나다에 이민 가서 살았던 친구여서 여전히 미스테리이긴 해요.
음.
어떻게 오늘 보니까 더 그런 생각이 들고 어, 그리고 사실 저 친구 처음 보게 됐던 거는 그 저 친구가 나왔던 어떤 단편을 보고 그때는 사실 제가 티비를 잘 안 보던 시절이어가지고 어, 뭐 예능을 한지 드라마를 한지 잘 몰랐는데 그냥 저 눈빛이 되게 좋았어요.
음.
쌍꺼풀 없고 그러니까 뭐 저 친구 어떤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는 눈빛이랄까? 그래서 그렇게 어, 근데 사실은 뭐 하긴 얘기 많이 하고 다녔지만 저 친구가 사실 저 시나리오를 받고 안 하려고 한 한 달을 도망 다녔었어요. 그 저, 저랑 여기 그때 이제 담당했던 그 실장님이 이제 잡으러 다니고 그게 이 친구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, 이 주인공 영재에 대해서 이 글로만 봤을 때 전혀 이해나 공감하기가 힘들었고 그리고 연기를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 친구였어가지고 저렇게 두 시간 가까이 되는 영화를 쭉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 본인한테는 없다고 생각해서 사실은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처음 만나는 자리가 있었는데 모자를 푹 눌러쓰고 진짜 약간 엄마한테 끌려온 <laughs> 애처럼 약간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약간 저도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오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. 잘 돼도 같이 잘 되고 망해도 같이 망하겠구나. 그래서 그, 그, 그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, 사실은 한.